플레이!솔리드웍스 2024 어드밴스 교재와 함께 시청하는 동영상 강의입니다. 강의하는 사람은 저자 원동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방금 전에 7-1강 잘 완성하셨나요? 자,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제 복합곡선을 사용해서 좀 더 복잡한 형상의 곡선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완성본 먼저 좀 보여드려야죠. 자, 완성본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저희는 이 완성본하고 처음에 생성을 했던 그 곡선의 방향이 조금 다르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를 반전시켜서 저희는 앞쪽으로 만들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여기를 자세히 보세요. 지금 이게 기울어지게 내려오다가 수평하는 스프링으로 지금 이게 축이 바뀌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표현을 하냐는 거예요. 곡선을 강제로 꺾어 눌렀나요? 네, 거의 그런 식으로 지금 만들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는지 이제 같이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3D 스케치는 잠깐 숨김 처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숨겨놨던 solid body는 다시 표시 상태로 바꿔주세요. 자, 표시 상태로 바꾸셨죠? 네, 그리고 혹시 여기를 solid sweep이 아니라 곡면 sweep으로 만드신 분들은요, 이 바깥쪽 가장자리 있죠? 이 가장자리를 모두 클릭하셔서 평면 곡면 하나를 만드셔도 좋고요. 또는 곡면 채우기를 사용하셔서 평평한 평면 하나를 미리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면 삭제로, 자, 이렇게 곡면이 됐다라고 하신다면 평면 곡면을 가지고 마우스, 저희 지난번에 알려드렸죠? 마우스 모서리 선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열린 tangency 선택, 이거 누르셔야 될 겁니다. 그래야 열려있는 방향으로 모든 라인이 한 번에 선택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평면 곡면 하나를 뚜껑 하나 닫아 주시면 좋다, 그 얘기를 드린 겁니다. 네, 쉽죠. 저 뭐 썼냐고요? 평면 곡면이요. 네, 그래서 모든 테두리를 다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막 곡면 합치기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곡면이어도 괜찮아요.
이제 윗면에 스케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곡선이 이쪽 방향까지만 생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케치는 앞쪽으로 그릴 거예요. 네, 저 따라서 곡선 만들어 놓은 거 연결해서 그리셔야 돼요. 자, 스케치 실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갈까요? 여기 있는 모서리 선택, 여기 있는 모서리 선택, 그리고 요소 변환 도구를 사용해서 이 선과 이 선을 먼저 스케치로 바꿔주세요. 그런데 지금 이 끝에 있는 선은 어차피 우리가 3D 스케치를 이 정중앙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반대편 라인은 필요가 없고요. 그냥 끝점을 드래그해서 가운데 콕 이렇게 중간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의 굵기를 조금 티가 나게 바꿨습니다. 자, 이쪽 모서리와 아래쪽 직선 모서리를 선택해서 요소 변환으로 바꾸시고, 네, 끝점을 드래그해서 이 정중앙까지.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스케치 좀 그려볼까요? 자, 어떤 스케치를 그리시느냐? 자, 3.5를 좀 사용을 할 건데요. 자, 끝쪽 3.5에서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3.5 하나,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직선 A 눌러서 홈, 자, 이렇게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점과 점이 수직할 거고요. 다 탄젠트죠? 네, 선 그리다가 A 눌러서 A 눌러서 이렇게 그리셔도 돼요. 자, 여기까지, 그러니까 완전히 감겨져 있는 클립 모양 하나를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치수는요, 여기가 25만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직선 구간이 60. 네, 천천히 따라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반대편에 3.5가 15, 그리고 이 마지막 직선 구간은 35만큼 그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탄젠트. 자, 그러면 네, 되게 친절하죠. 여러분들이 이거 화면 보시기 힘들까봐 이렇게 <laughs> 선 굵기도 바꿔주고 나름 친절하네요. 그쵸? 네, 자, 요렇게 반쪽짜리 클립 모양 휘감겨 들어가는 클립 모양 스케치 하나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시정지 누르시고 네, 스케치 완성해 보세요. 자, 다 되신 분들은 스케치 종료. 자, 뚜껑 닫으시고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완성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하고는 저하고 같이 어떤 작업을 하셔야 되냐면 여기에 지금 바닥선이죠. 윗면으로부터 요 곡선까지 접하는 높이의 면을 하나를 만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평면 하나를 더 추가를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스케치 라인은 아까처럼 분할선으로 끊어진 것도 아니고 이렇게 끝까지 연결되어 있는 라인이잖아요. 그리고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평면을 만드실 때 탄젠트 이런 거를 작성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자, 보세요. 참조 형상의 기준면. 그럼 윗면을 선택하고요. 아래쪽의 요소를 이 곡선을 선택하면 어떻게 되냐? 지금 보이시죠? 조건이 안 맞아서 아예 생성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 전에 여러분이 작성하신 스케치를 편집 모드를 다시 실행하셔서 요 가운데를 중간으로 끊어 주셔야 돼요. 근데 점을 찍으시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뭐로 만드시느냐? 여기요. 요소 분할 도구 있죠? 네, 이걸로. 그러면 요 가운데 점을 하나를 콕 찍어서 뭐 이 끝점하고 수평하다 이렇게 구속 조건을 잡으셔도 네, 두 개의 요소로 만드실 수 있겠죠. 여러분 보시기 편하게 제가 이렇게 한쪽은 색깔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하나였던 라인을 정중앙으로 끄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이 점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끊어 보셨나요? 자, 그럼 이제 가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거, 사실은 이쪽 라인들은 아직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작성해야 되는 라인은 여기 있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이 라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보시기 편하게 컬러를 바꿔드리면 지금 저희가 사용해야 되는 라인은 여기 있는 빨간색 부분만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런데 검은색 부분도 같이 들어가 있으면 이제 엄한 부분까지 선이 생기겠죠? 그럼 제일 좋은 방법이 뭐죠? 비활성화하는 거. 클릭해서 보조선으로 바꿔치기 하는 거. 이게 제일 빠른 방법 아닐까요? 그쵸? 그러면 아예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그리지 그랬니? 그럴 걸 그랬나 봐요. <laughs> 아무튼 네, 이런 끼부리는 것도 한 번씩 보셔야 좀 여러분들이 수업 받으셨던 게 또 풍성해지니까. 아무튼 자, 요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스케치 종료.
자, 되셨나요? 그럼 접점이 생겼기 때문에 만들겠습니다. 참조 형상, 기준면, 그리고 디자인 트리에서 윗면을 선택하시고 방금 전에 저희가 요소 분할 도구로 끊어놨던 이 끝점을 선택해서 접하는 면을 만드시는 거예요. 네, 이거 하려고 여기 점 찍은 거예요. 확인. 점 스케치는 안 되나요? 점 스케치 하셔도 돼요. 점 스케치로 점만 찍으면 여기는 점선, 여기는 실선, 이거 못 하겠죠? 그래서 쪼갠 거랍니다. 지금 두 개의 재료가 완성이 됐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뭘 쓰시느냐? 저희가 굉장히 자주 사용했던 투영 곡선. 자, 요거를 좀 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비스듬한 라인에 작성해 놨던 이 스케치 라인을 어디에 투영을 하느냐? 이 평면에요. 지금 보이시죠? 네, 나쁘지 않네요. 이거 하려고 여기까지 한 겁니다. <laughs> 괜찮죠? 네, 확인. 자, 그러면 이제 사용한 면은 숨기고 곡선 하나 나왔죠. 자, 그리고 3D 스케치 표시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해야 되는 게 뭐죠? 아까 전에 저희는 3D 스케치, 네, 편집 괜찮아요? 여기 편집 한번 눌러보시면 라인이 요 하늘에서 멈췄잖아요. 그러면 아래쪽으로, 네, 아까 전에 저희가 선 그리려고 했던 적어도 여기까지, 네, 요소 변환 중간에 추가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 티가 잘 안 나는데요. 제가 또 굵기를, 네, 색깔과 굵기를 바꿔서 티가 나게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추가한 부분이 요 빨간색 부분이에요. 별도로 추가한 부분이요. 확인. 자, 그러면 이제 모델링도 숨기고 곡면도 숨기고 다 숨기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어떤 라인이 보이십니까? 이제 이 라인하고 이 라인하고 연결하는 부분만 작성하면 아주 쉽게 스케치를 작성하실 수 있겠죠? 그럼 그 스케치는 어디다 그리나요? 아까 전에 저희가 만들었던 여기다 그려야 되지 않을까? 여기다가 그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얘 끝점이랑 만날 것 같은데? 그럼 이 윗면에 스케치, 얘는 또 지금 평면 스케치죠? 2D 스케치예요. 그래서 이 끝점하고, 네, 여기 나와 있는 3D 스케치하고 이렇게 만나겠습니다. 그럼 네, 뭐 구속 조건 가지고 네, 일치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저는 이 점이 이 선 위에 네, 관통 이렇게 구속 조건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8번 그래서 사실은 여기가 반원이에요. 그래서 수평, 수직 이렇게 구속 조건을 잡으시면 사실은 크게 치수를 입력하지 않아도 완전정의 상태가 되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스케치 그리기 좀 힘드실까봐 제가 조금 쉽게 작성하는 방법을 소개를 드리면 3점호를 그린다. 이 평면에다가요. 그리고 이 끝점을 이 선하고 점하고 선이죠. 관통한다. 그리고 점과 점이 수평, 점과 점이 수직, 구속 조건이나 보조선을 쓰시면 완전정의가 됩니다. 자, 확인. 자, 스케치 종료하시고 면 숨기시고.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도 어떻게 되는 거죠? 다 매끈하게 연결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 좀 할까요? 제가 왜 굳이 번거롭게 여러분들께 이 작업을 끌고 왔게요? 왜 여기까지 여러분들을 끌고 왔게요? 왜일 것 같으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주 쉽게 그냥 한 번에 그리는 것만 작업하시면 이런 식으로 끊어서 여러 개의 스케치를 조합하는 과정을 써야 될 때 응용하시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한 단계를 더 추가를 해서 지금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자, 그럼 한번 보세요. 얘는 3D입니다. 자, 얘는 3D 스케치예요. 얘는 2D 스케치입니다. 그리고 얘는 3차원의 곡선이죠. 네, 심지어 투영 곡선이죠. 얘네들을 어떻게 하나로 묶을 수 있냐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sweep을 들어간다. 한번 보시죠. 자, sweep. 그러면 원형 프로파일로 Selection Manager. 그러면 그룹으로 지정한다. 그러면 얘는 어때요? 그룹으로 하면 그냥 이걸로 다 찍어볼까? 네. 그냥 여기 3D 스케치니까. 그리고 여기 2D 찍었죠. 여기 곡선 찍었죠. 자, 여기까지. 자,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볼까요? 그럼 지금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라인들이 바로바로 생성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위 버전, 솔리드웍스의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Selection Manager를 쓴다 하더라도 이렇게 연결되는 라인을, 그러니까 여러 개의 요소들이 겹치는 라인을 만드실 수가 없어요. 게다가 제가 지금 아주 쉽게 그냥 이거 도면만 보시고도 여러분들이 완성하실 수 있게 약간 단순화를 시킨 거긴 한데, 사실은 3D 스케치를 이 곡선 뒤에다가 다시 단다거나 여러 개의 3D 스케치가 서로 떨어져 있다. 근데 하나로 묶어야 된다? 안 묶입니다. 방금 전에 그 방식을 쓰신다면.
그럼 도대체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갑니다. 곡선에 복합곡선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게 꼭 제가 예화로 자주 드는 도구 중에 파워포인트에 그룹 묶기 아시죠? 그 그룹 묶기라는 도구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요. 복합곡선. 그러면 어떻게 들어갑니까? 갈까요? 하나, 둘, 셋. 지금 세 가지 요소 다 엮인 거 보이시죠? 3D 스케치, 곡선, 그 다음에 2D 스케치까지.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되게요? 자, 보이시죠? 이게 저희가 하고 싶었던 예제입니다. 자, 한 번에 다 묶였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책을 쓰려고 캡처 떠났던 그 이미지 샷으로 다시 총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3D 스케치 해놨고요. 그 위에 어떻게 들어가요? 기울어진 면 자체의 스케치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요소 분할 도구를 사용해서 한번 토막을 냅니다. 그리고 이쪽은 저희가 따로 스케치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뭐죠? 네, 2D 스케치로 그려야 되니까 보조선으로 바꿨고요. 요 부분만 이제 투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끝점을 이용해서 평면을 만들었죠. 그럼 이제 그 평면 만든 곳에 이 실선 부분에만 스케치를 투영해서 곡선을 땁니다. 투영 곡선. 그리고 나면 다시 아까 기울어졌던 그 면에 아까 그 보조선 그려놨던 그 부분에 뭐 요소 변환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네, 반원 나머지 원 스케치 그려서 종료. 그럼 지금 곡선, 3D 스케치, 2D 스케치, 그러니까 세 가지 종류가 지금 다 섞인 거죠. 이거를 이제 복합 곡선으로 하나로 통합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룹으로 묶어주면 짜자잔 이렇게 해서 곡선이 된다. 그러면 아까 요거 예쁘던데 한번 해보실까요? sweep 곡면에 원형 프로파일, 지름은 그냥 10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복합곡선 선택하면 지금 스프링 알아서 안쪽으로 꺾인 라인까지 한 번에 예쁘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요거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하려고 했던 행동이요. 괜찮죠? 나쁘지 않죠? 어떻게 이렇게 불규칙한 라인들을 곡선과 곡면을 이렇게 쉽게 만들 수도 있다니. 그러니까요.
그럼 도대체 얘를 어디에 써먹느냐? 여러분의 연습을 위해서 <laughs> 네, 만들어진 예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영상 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씩 연습을 좀 하시면서 네, 곡선 쓰는 거 조금 자신감이 붙으시면 종합 연습 문제 곡면 있죠? 그 교재 뒤쪽에 의자 만드는 형상 네, 나와 있는 거 아시죠? 네, 그거 가지고 또 실습을 해보시면 조금 더 속도가 좀 붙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교재에 수록하지 못했던 분할선, 그리고 투영곡선, 복합곡선 사용하는 방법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즐거운 솔리드웍스 곡선 작업, 곡면 작업 되시고 저는 또 마지막 8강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